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 임재하심과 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신 그 은혜로 살아가며 우리가 매 순간마다 다른 거 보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무엇보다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하나님의 뜻이 되며 또 우리도 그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범사에 감사해 드려진 예물이 있사오니 주님 기뻐 받아 주옵시고 말씀을 나눌 때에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모든 제품에는 매뉴얼이 있습니다. 지침이 있죠. 설명서가 있습니다. 어제도 뭔가 이제 집에 뭔가 이게 하나를 이렇게 조그만 상자 같은 걸 하나 구입을 해서 설치를 하는데, 보통 요즘은 어떻습니까? 다 이게 설치가 이렇게 자기가 직접 조립을 하고 요즘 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인건비나 뭐 어떤 이 판매 금액을 좀 낮추기 위해서 보통 다 이제 소비자가 웬만하면 다 조립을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어제 열었더니 완제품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조립을 해야 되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완제품이니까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이 좋죠. 그래서 딱 하고 끝내서 아내한테 이거 여기 써야 되는 거 이거 완제품이야 했더니 아내가 갑자기 오더니 이거 뭔가 문제가 있대요. 그래서 뭐가 문제 있나 봤더니 바퀴를 안 다는 거예요. <laughs> 제품은 다 이 조립이 돼 있는데 원래 이렇게 조립하고 해야 되는데 다 완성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완성품인가 했더니 보니까 바퀴를 빼먹은 거죠. 바퀴는 끼는 거더라고요. 참 제품을 다 만들어 주려면 다 만들지 또 그거는 빼놓고 판매를 하는지. 근데 이제 딱 보고 습관적으로 조립할 줄 알았더니 조립은 안 돼 있으니까 또 완제품이니까 야 이게 딱 돼 있으니까 이제 쉽게 생각을 했던 거죠. 아, 다 돼 있다. 근데 뭘 읽어보지 않은 거예요? 설명서를 읽어보지 않은 거죠. 완제품이라고 제가 그냥 그렇게 믿고 그냥 넘어갔더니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뭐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지침이나 설명서나 어떤 그런 판매하는 내용들을 모르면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되는지 모르고 그냥 넘어가서 한바탕은 그냥 박스가 있으니까 버려버릴 수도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지침이나 설명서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뭐 요즘 나오는 뭐 우리는 뭐 냉장고들을 뭐 꽤 오랫동안 썼으니까 최신 냉장고들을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요즘 최신 냉장고들을 보면 별별 냉장고들이 다 있더라고요. 뭐 정수기 얼음 나오는 거, 뭐 이 휴대폰이, 그러니까 이 쉽게 설명하면 휴대폰 같은 게 큰 화면으로 뭐 냉장고에 붙어 있기도 하고, 뭐 야채칸도 옛날처럼 뭐 그런 거 아니라 좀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설명서나 아니면 직원의 안내를 받지 않으면 그대로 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100% 다 활용을 못 해요. 우리가 휴대폰도 뭐 정말 끽해야 한 10%도 활용을 못 한다고 하죠. 많은 기능이 있어도 그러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쉽게 하기 위해서 매뉴얼, 지침서 같은 게 중요한 것이죠. 오늘 히브리서 12장은 이제 어제 믿음의 사람들, 예수님을 알았던 그 믿음의 사람들, 또 구약에 있던 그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그 믿음을 지켰느냐, 또 어떻게 그 믿음을 가졌느냐, 그런 히브리서 11장의 내용이 나오고, 그 이후에 이제 유대인들을 향하여 히브리서가 기록되어 있는데, 이 유대인들은 이제 지독한 이 로마의 핍박을 받게 됩니다. 개종한 예수님을 믿고자 했던 사람들은 엄청난 고난을 받게 되는데, 이 고난과 핍박 가운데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이 12장은 믿음에 관해서 말씀한 것이라면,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견디고 방향을, 지침을, 설명서로 승리할 수 있을까? 이제 그 내용이 바로 12장의 내용입니다. 고난에 대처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1절 말씀 다시 그 의미로 볼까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지금 11장은 믿음의 선배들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믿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살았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허다한 증인들이, 그러니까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의 표본인 거죠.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앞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근데 그 무거운 이 믿음의 삶에는 어떤 일들이 있냐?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들이 있는데 그것을 벗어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뭘 해야 됩니까? 인내해야 된다는 거예요. 인내. 왜냐하면 지금 이 예수님을 믿고자 했던 이 유대인들이 엄청난 이제 핍박들이 계속되어지고 더 있을 것인데, 그 고난 가운데 인내하고 또한 내 앞에 있는 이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내와 믿음의 경주를 할 때에 어떤 방법이냐? 바로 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가 어려움과 고난이 왔을 때 누구를 바라봐야 됩니까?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에요. 고난과 어려움이 왔을 때 우리가 다른 것, 어떤 사람을 의지하거나 방법적인 것을 의지하는 것, 물론 그거는 추후에겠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핵심은 그 순간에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온전하게 하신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내 앞에 있는 이 고난과 어려움들을 이겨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주님은 우리가 믿음의 주님이라는 것이에요. 그 믿음의 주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어떻습니까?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 앞에 있는 기쁨이 무엇입니까? 우리들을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기쁨, 그 사랑, 그것을 위하여 십자가의 그 고난과 어려움을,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는 거예요. 이겨내셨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 그렇게 이겨내셨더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과 고난이 왔을 때 믿음의 주님, 그러니까 즉 그 예수님이 그 고난, 그 십자가의 고난, 그 어려움을 우리를 위하여 우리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그 기쁨으로 이겨내셨던 것처럼 우리도 결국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온전하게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 가운데 있는 어려움과 그 고난을 이겨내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는 그 어려움을 이겨내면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듯이 우리도 그렇게 천국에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편지를 받는 독자들이나 예수님이나 이 땅에서 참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로마의 정치권 그 영향력으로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로마에 붙어서 사는 인간들, 또 헤롯과 또 종교 지도자들에게 붙어서 사는 사람들, 그런 모습을 보고 예수님도 참 화가 많이 나고 속도 많이 상하셨습니다.
근데 그런 인간의 이 죄악들, 악함을 보시지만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가운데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우리 또한 주님을 닮아 우리 앞에 있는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다는 그 기쁨이 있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 믿음의 은혜, 그 믿음의 기쁨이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분명 어려움도 있지만 고난도 있지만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살아가실 때 기쁨을 가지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기쁨을 가지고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떠한 시험에 있을지라도 어떤 어려움에 있을지라도 믿음의 기쁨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시험에 빠졌고 고난이 왔을 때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물론 이제 이 편지를 읽는 유대인들은 이제 실제적인 고난, 정말 죽임을 당하고 매를 맞고 돌을 맞는 그런 엄청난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는 이 영적인 싸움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바깥으로는 외부의 영적인 죄, 또 내부로는 내 안에 있는 죄와 싸워야 되는 것이죠. 그 죄와 싸워야 돼요. 내 안에 있는 어떤 그런 죄성, 인간의 연약함, 그거랑 싸워야죠. 그리고 실제로 피 흘리기까지 어려움과 고난을 앞으로 당할 건데 죄의 문제도 해결하지 않고 어떻게 싸워 이길 수 있겠습니까? 나를 이기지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것과 싸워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죄를 다스리지 않는데 못하는데 어떻게 이길 수 있겠냐 이것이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내 죄를 해결하고 내 죄를 물리칠 때 가능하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어떤 유혹가 있을지라도, 어떤 이 죄의 유혹이 있을지라도 십자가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이겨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싸움은 남이 해줄 수 있을까요? 다른 사람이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내가 해야 됩니다. 내가 저 죄악과 내가 저 유혹과 내가 내 안에 있는 갈등들과 싸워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 싸움의 몫은 다른 사람의 몫이 아니에요. 내가 이겨야 되는 것이죠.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우리 성도님들 스스로 싸워 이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함 때문에 넘어지고 죄 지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징계가 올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죄를 이겨야죠. 우리 5절 말씀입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예, 죄의 문제들과 더불어 내 안에 이런 고민과 갈등들이 해결되지 않고 또 스스로 죄를 짓거나 넘어졌을 때 우리가 바로 또 회개하고 바로 서야 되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하신다는 거예요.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꾸지람을 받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앞에 있는 어려움과 이런 문제들을 이기지 못하고 넘어진다면 우리는 벌떡 빨리 일어나고 정신 차려야 돼요. 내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죄 지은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 혼이 나기 전에 빨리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징계하지 않으면, 이제 뭐 어버이날이 이 가정의 달인데 징계하고 훈계하지 않으면 저는 부모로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라면 자녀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훈계하고 가르치고 바른 방향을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어른들이 나중에 아이들이 잘못되거나 그러면 우리 뭐라고 후회를 하세요? 내가 그때 잘 가르칠 걸. 예, 여러분, 가르치지 않으면 변화되지 않는 것이죠. 가르치지 않으면 후회하게 됩니다. 가르치지 않으면 넘어지고 또 마치 버린 자식과 같은 것이죠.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개입하셔서 혼내고 나무라셔야, 징계하셔야 오히려 우리는 어떤 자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근데 우리가 넘어지고 헤매고 죄 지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이거 오히려 더 불쌍한 일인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훈계와 가르침과 또 때로는 채찍질을 기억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 중에는 죄 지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면 믿음의 자리를 떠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로막다가 사탄이라고 하는 소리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때로는 책망도 받고 혼나기도 하지만 주님을 배신하기도 했지만 결국 누구의 곁을 지켰습니까? 주님의 곁을 지킨 사람이 됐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는 까닭은 바로 열매 때문입니다. 우리 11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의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까 그 당시 어려움 당할 때는, 시험 당할 때는 당연히 즐겁지 않죠. 그러나 그것을 견디고 이기면 그 연단, 결국 견뎌서 견뎌내면 뭘 맺었습니까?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과 시험을 이겨낼 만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죄를 다스릴 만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이긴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의 주변을 돌아봐야 된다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말합니다. 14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예, 결국 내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그렇게 다스린 후에 우리의 열매가, 의의 평강의 열매가 결국 어디로 영향을 미쳐야 돼요? 주변의 사람들에게 이 영향력이 끼쳐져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과거에 7, 80년, 90년대처럼 정말 막 이제는 막 교회를 막 이렇게 몰려들고 그러지 않습니다. 이제 전도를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시대가 되는데 그냥 막 하면 안 되겠죠. 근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방법은 믿음의 열매의 영향력으로 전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 보니까 더불어 화평하고 거룩함이 있구나. 그 모습을 보고 도전받는다는 거죠. 그게 중요한 전도의 방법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는 성도님들, 우리 가운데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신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보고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죄에 넘어지지 마시고 정말 이겨냄으로 열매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열매를 맺었을 때 우리 주변도 그 성도의, 우리 성도들의 변화로 그 은혜로 도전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그렇게 믿음의 어려움이 올 때마다 승리하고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믿음의 주에 온전하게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리고 내 안에 있는 모든 유혹들과 죄의 문제들을 믿음으로 이기고, 또 때로는 채찍질하고 심판하신 예수님을, 우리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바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그 바로 섬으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선하고 복된 영향력을 끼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을 그렇게 오늘도 살아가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